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산외면 가구가 약 15호 정도 되는 마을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10분 정도 거리고요. 보은 시내에서도 10분 정도 거리로 교통이 좋은 곳이고요. 2차선에서는 한 200m 정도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아스팔트 포장 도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밭이 되겠고요. 지금 하우스가 하나 보이시는, 그리고 앞에 주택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경계가 되겠습니다. 예, 거기서부터 예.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2126제곱미터 643평입니다. 예, 건폐율 40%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예, 아스팔트 포장도로 잘 되어 있고요. 이곳이 이제 진입로입니다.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또랑이 있어서 뭐 하수구나 하수도나 정화조 빼기가 아주 용이하죠. 그리고 여기 밭에는 현재 들깨가 이렇게 심겨져 있네요. 643평에. 그리고 하우스가 이렇게 두 동이 있습니다. 예. 하우스 안에도 뭘 이렇게 호박인가요? 예. <laughs> 있고 또 작은 하우스가 하나 또 있고요. 하우스가 두 동 있고 지금 경계는 저 뒷집과의 또 경계가 되겠습니다. 그 땅 모양도 예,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 큰 2차선 도로를 바라보면 남향입니다. 그래서 집들이 다 남향을 바라보고 이렇게 지어져 있네요. 저 뒤쪽으로는 야산같이 보여집니다.
야산에 접했나?
예. 예, 야산에 접해진 계획관리지역 밭 643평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예, 현재 들깨가 심겨져 있습니다. 예. 2차선 도로에서도 200m 정도로 가깝고 교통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들어오는 진입로도 아주 좋고요. 예.
주변에는 마을이 좀 있죠. 예, 가구가 뒤에도 이렇게 주택이 있고 앞에는 또 앞집과의 경계가 되겠고 요 뒤에도 예, 지금 들깨가 심겨진 밭입니다. 예, 여기 경계가 되겠습니다.
여기가 이제 경계.
네, 뒷집과의 경계 그 사이에 있는 643평의 계획관리지역 들깨가 심겨진 밭입니다.